두 번째로 성적 트라우마 경험입니다. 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트라우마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원치 않았던 상황을 겪고 나면 이제 그게 계속 오버랩 되면서 성교통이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. 옛날에 상담했었던 사례를 좀 들어보면은 이분이 초등학교 때 가족여행을 갔었는데 친척들이랑 같이 갔다가 그 여행에서 사촌 오빠한테 성추행을 당해요. 근데 그때가 이제 초등학생이니까 어려서 그냥 멋 모르고 이렇게 그냥 기분 나빴지만 뭐 이렇게 넘어갔다가 이분이 성인이 되고 나서 남자친구를 사귀게 돼서 남자친구랑 성관계를 하려고 하는 상황에 남자친구가 나를 만지니까 그때 그 순간이 확 떠오르면서 나 성관계 못하겠어 라고 된 거죠. 그냥 그때 그 뭔가 불쾌했고 내가 원하지 않는데 거절하지 못했고 이런 상황들이 오버랩이 되니까 남자친구와 사랑하는 사이가 나를 만져주면 내 몸에 흥분이 돼야 되는데 자꾸 나도 모르게 이걸 스스로 억제하게 되는 거예요. 트라우마라는 거는 진짜